칠천 원.
여기는 전국 최대 고추 공판장 서안동 농협입니다. 자, 경매가 한번 오늘 알아보겠습니다. 홍고추는 최고가가 이천오백오십 원, 최저가 이천이백이십 원, 화근은 최고가가 만 천팔백육십 원, 최저가가 육천팔백 원, 화근 손곡무 꼭다리 손으로 딴 것 최고가 만 사천오백구십 원, 최저가 칠천 원, 하우스 화근 손곡무는 만 사천팔백사십 원, 최저가는 구천백육십 원입니다. 이거는 경매 가격이에요. 여기서 이제 이윤을 붙여서 소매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전국적으로 재래시장 이렇게 보면은 가격을 보면은 이 안동 재래시장이 제일 고추 가격이 싸요. 건고추가. 왜 그런지 제가 물어보니까 이 서안동 농협 전국 최고 고추만 경매하는 서안동 농협 바로 옆에 있어서 그렇다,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옆에 신시장이라고 있는데 재래시장 오일장 나가서 고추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국 최대 고추공판장 옆에 있는 신시장 재래시장입니다. 오일장에 고추 나와 있는데 고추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 오천 원.
그래 집에 갖다 놔야 돼. 고추 좋아요. 또 고추 그래 잘 돼.
할매고추인겨.
예.
<laughs> 얼만데요?
그 만사천 저거
만 사천 원.
가져왔어.
할매 좋지도 않하구만 뭐 좋다 커노.
아이고 그만하면 좋지 우리.
밴들밴들하고 두꺼워야 좋지, 색깔도 좋고.
아이고 가물에 이 가물에 그만한 것도 좋은 거지. 예. 뭐예?
이거는 청양인겨?
예.
청양은 한 건에 얼만데요?
십팔만 원.
만 팔천 원. 청양은 만 팔천 원.
아야야. 애기도 안 한다. 애였네.
이건 얼만데요, 한 건에?
만 오천 원.
만 오천 원. 자, 청양은 만 팔천 원. 자, 건고추는 만 오천 원. 아따, 고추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영양고추입니다. 영양고추. 여러분들, 영양고추 전국에서 제일 알아주는 영양고추. 이 사장님은 작년에도 보니까 영양고추 좋은 거 파시더라고요.
자, 사장님 이거 한 건에 얼마입니까? 만 칠천 원. 아, 여러분들 영양고추 최고 좋은 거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그렇게 합니다. 고추를 여러분들 이렇게 구입하실 때는 이렇게 뺀들뺀들하게 윤기가 나야 됩니다. 그리고 빛깔이 좋고 이 두꺼워야 돼요. 이거 보세요. 이, 이 집 고추가 그렇잖아요. 여기 사장님 고추가. 자, 한 근에 만 칠천 원. 자, 야, 고추가 좋은 걸 갖다 놓고 팔아야 돼. 자, 아이고, 고추 여러분들 보세요. 고추 좋습니다. 이 여기 사장님은 꼭 이거 영양고추를 갖다 놓고 파시더라고요. 이거. 자, 어이구, 핵고구마도 나왔습니다. 오천 원. 자, 시장에 나오면은 복작복작합니다. 전국 최대 고추공판장 옆에 있는 신시장입니다. 자, 고추 가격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. 고생 많으십니다. 좀 팔았는겨? 안 하신겨?
많이 팔았어요.
아따.
농사 짓는 것만 다 파면 되는데 뭐.
농사 짓는 것만 팔면, 아유, 이 고춧가루 빠가도 파네요.
야, 저 뭐 객지 사람들 가방에 여가
아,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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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몇 그램인겨?
오백 그램.
오백 그램.
빠마는
고춧가루는 오백 그램에 한 건인겨?
한 건이 아니고 저 시공이 천 원 먹어보.
그냥, 아, 시공이 천 원 먹어버린다고?
이천 원이야. 좋아. 이 큰 호박이래. 십사만 원이야.
그래가 요래, 요래가 얼만겨?
이거 맨 똑같아.
몇?
만 사천 원.
아, 만 사천 원.
시공이 저거 아닐게요. 큰 호박, 이거 호박. 이거 막 이렇게. 옷이 사서 만 사천 원.
자, 직접 농사 지어 가지고 가져가 나왔습니다.
얼만데요?
자,
그렇지요.
고추 얼마인지 묻습니다.
십사만 원이요.
만 사천 원 한 건에. 그래, 열 건씩 담아놨으니까 십사만 원. 자, 만 사천 원이랍니다. 자, 고추 조심다.
고추치고는 좋아.
고추 조심.
원래 치고는.
그래가 고춧가루 빠, 빠가, 저거 한 봉다리는 얼만데요, 저거는?
그것도 만 사천 원.
아, 고, 아니, 그거, 아, 고래가 만 사천 원이라고? 아.
그래,
그거 뭐 빻는 시공도 안 나올다.
가 불었어, 이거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가방에 여간다고, 사람들은.
아, 객지 사람은 빻는 거 가간다고. 아니, 빠가 가왔습니다. 자, 만 사천 원이랍니다. 만 사천 원. 자, 여기가 전국 최대 고추공판장 옆에 있는 신시장입니다. 자, 이제 그 배추 모종도 많이 나왔네요.
말복이 지내시 심어야 돼요.
예.
마늘 이건 어디가요? 마늘요, 마늘 아지매요.
아침에 마늘.
요런 건 어디가요?
아, 반접 반접이요. 요래가 한 접이구만. 예.
원래 오만 오천 원, 육만 원 반인데 오만 원만 줬어.
오만 원. 자, 요, 요래 합쳐가 오만 원이랍니다, 할매요. 자, 여기는 <laughs> 여러분 고추 보세요. 요렇게 고추가 좋아야 됩니다. 자, 직접 우리 사장님, 사모님이 농사지기가 예, 해가 나왔는데 고추 좋은 거 지난장에도 제가 보니까 좋은 거가 나왔대. 좋습니다. 만 사천 원 공짜입니다. 저 경동시장 가보세요. 만 칠천 원 합니다.
<laughs> 경동시장은 상가가 비싸니까 더 받아야
아, 그렇지요. 하기야 그거는 뭐 뭐 <laughs> 맞아요.
어. 집세가 비싸니까 더 받아야 되고.
세가 비싸니까. 여는 그냥 시장에서 이렇게 하니까 싸게.
예, 시장에서 하고 해줬으니까
제가 보니까 전국에서 제일 싼 데가 여 안동장이래요.
이 집이다.
이게, 이게 맞다니까.
<laughs> 오늘 홍보 많이 한다.
맞아. 네, 제가 이거 다 전에 것도 올려주고 다 올려줍니다, 제가. 자, 자, 여러분들, 자, 안동 신시장에 오만 원, 여, 여, 참, 직접 농사 짓는 우리 사장님, 사모님, 여, 여, 시장에 파니까 여 와가 샀어요. 전국에서 제일 쌉니다. 고추도 좋고.